자, 조금 쉬셨죠? 우리 그 십오 회 들어가기 전에 유인물 좀 정리를 하고 가겠습니다. 자, 유인물에 보시면 살수여상법 혹시 기억하시나요? 살수여상법 하면은 살수, 그러니까 여상이라는 막에, 여상이라는 막에 물을 뿌리는 걸 살수여상법이라고 했고, 여기에 호기성 미생물을 발라놓는 거고요. 여기에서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물을 이렇게 뿌리는 거죠. 뿌리면 방울방울 떨어지면서 산소가 많아지는 그런 방울, 공, 물방울이 되는 거고, 여기에 떨어지는 순간 호기성 미생물이 그걸 먹어치우겠죠. 그래서 밑으로 떨어지게 되는 게 나름대로 이제 정화가 된 거다라고 했고요. 이때 혹시 덜 된 거는 이 밑에 이 혐기성이 또 여기서 일어난다. 그래서 결국 여기에 바깥에서 호기성, 여기는 혐기성의 균에 의해서 이제 제거가 된다라고 했었던 거. 자, 보시면 접촉 여상법의 진보된 형태로 주로 도시하수의 이 차 처리를 위해서 사용된 게 살수여상법. 자, 일 차 처리 후, 일 차 처리는 이제 물리적 처리 방법을 얘기하는 거고, 일 차 처리 후 유출수를 미생물 막으로 덮인 쇄석이나 기타 매개충 등 필터 위에 뿌려서 미생물 막과 폐수 중에 유기물을 접촉시켜서 처리하는 방법을 말한다라고 얘기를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족 내 역할 변이를 일으키는 요인이 있어서 대부분 가족 내 어떤 사건이 터지면 역할 변화가 일어나잖아요. 그 역할 변화를 일으키는 상황에 대해서 썼는데, 가족 생활 주기요. 그러니까 가족의 생활이 주기가 바뀌었어. 그러다 보면 역할이 바뀌게 되는 거죠. 이게 그냥 가장 큰 게 이제 그 중년기 가족. 그래서 중년기 가족 같은 경우는 엄마는 이제 약간 좀 과격해지고 아빠는 약간 여성스러워지고, 그래서 집안에 방걸레를 들기 시작하는 게 중년기다. 그러니까 좀 방, 방걸레를 들기 시작하는 게 아버지다라고도 표현했었을 거예요. 이렇게 가족 생활 주기에 따라 역할의 변화가 일어나기도 하고요. 네, 연령, 가족수 증감 에 따라서도 그렇고, 그다음에 가족 구성원, 특히 부모의 질병 발생일 때는 역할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자녀의 질병은 그렇게 역할 변화가 일어나지는 않더라고요. 왜냐면 자녀가 아파, 그럼 엄마가 간호를 하는 거고 아빠는 돈 벌러 여전히 다니는 거고, 그렇죠? 그래서 어, 가족 구성원의 질병 중에서도 부모의 질병 발생이면 역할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어, 아이들의 질병이면 역할 변화는 그렇게 일어나지 않는구나. 그다음에 결혼 전후, 그다음에 자녀를 출생하면 남편 부인의 역할은 아버지 어머니 역할로 변화가 된다. 뭐 그러겠죠. 그다음에 가족폭력 예방, 그래서 일 차 예방, 이 차 예방, 삼 차 예방 이것도 한번 읽어보시라고요. 자, 일 차 예방은 잠재적인 학대자에 대한 중재, 잠재적인 피해자를 위한 중재, 사회에 대한 중재. 그래서 사회에 대한 중재는 그런 거죠. 폭력을 하면 안 된다. 이런 거를 교육해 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차 예방은 학대 상황에서 피해자를 구하기. 그리고 학대자에서 치료를 하기. 근데 그러니까 피해자에 대한 당연히 치료를 합니다. 근데 학대자도 치료를 해줘야 돼. 이 사람도 자존감이 굉장히 떨어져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가족에 대한 치료도, 나머지 가족에 대한 치료도 해야 되고요. 확인되거나 의심되는 학대에 대한 보고도 해야 돼요.
삼 차 예방은 이제 일 차 예방이 많은 활동이 여기에서도 적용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가족폭력에 대해서도 한번 훑어봤고요. 자, 우리 문제 들어갈게요. 마지막 문제가 되네요. 자, 일 번입니다. 가족의 생활주기를 설명한 항목으로 올바른 것은 가족주기는 일 세대 확대 가족을 중심으로, 자, 부부가 가족을 이루는 초혼연령에 기반해서 산출한 것이다. 가족 생활주기. 가족 생활 주기는 우리 그거잖아요. 그 뭐 가족의 시작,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뭐 양육기 가족, 그 다음에 뭐 하여튼 뭐 청소년기 가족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거는 일 세대 확대 가족이에요? 아니잖아요. 핵가족이잖아요. 핵가족을 중심으로 부부가 가족을 이루는 초혼 연령이 아니라 장자의 연령에 기반해서, 그치? 장자의 연령에 기반해서 산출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일 번은 틀린 거고, 자, 두 번째입니다. 우리나라는 가족생활 주기를 결혼을 시작으로 하는 일 단계 형성기에서부터 부부의 사망을 끝으로 하는 육 단계 해체로 구분하였다. 육 단계였나요? 아니에요. 팔 단계입니다. 팔 단계. 가족의 시작, 양육기, 그 다음에 학년 전,